안녕하세요. 지윤양입니다. 여기는 용인에 위치한 한림용인CC입니다. 이곳은 더 이상 골프존 카운티의 구장이 아닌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 화장실도 공사 중이었고 카트도 모두 새 거로 바뀌었습니다. 뭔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업그레이드된 한림용인 기대해 보겠습니다.
밖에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씨. 너 나무 왼쪽 본 거 알지?
가자, 연습스윙.
잘 쳤다.
와.
개빠르다니까. 아까 연습하는데.
2.400개 안 된다 그러는데?
아, 야.
반컵, 반컵.
반. 어.
나도 반컵.
내리막? 아니야, 평지래. 돌 지나서 내리막이래.
반 컵.
들어가.
와, 살살. 한 컵이었네.
아, 여기서 내리막이래.
더 봤어야 돼.
아, 뭐야.
어.
나는 잘하는 사람이다.
기다려야 돼.
기다려. 나는 잘하는 사람이다. 잘하거든.
내가 볼빛 쳤지. 나온다, 이제.
오, good shot.
나온다. 그냥 나온다.
야, 잘 치는 사람이다. <laughs> 나는 잘 치. 오늘 지금 아, 왜 이렇게 땅볼 나오지? 아, 땡겼어. 이상하다.
좋아. 좋아. 오! 오!
우와, 오빠 매섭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네. 그래서 왔다. 많이 받은 게.
오빠 내 거 커팅했지?
<laughs> 끝에서 되게 많아가지고.
요
나무
전에도 많잖아요.
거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와.
나 무섭다.
네, 경사 어마어마해요.
샷!
오! 페이드 걸렸다.
가시죠, 형님.
오. 동수아 볼.
샷. 내 목소리가.
아, 컸다.
맞아. 잠깐만다.
아, 나갔어.
지훈이야.
나는 한 이만큼만 친단 마음으로. 오른쪽이 있네.
내 거 컨닝해.
어. <laughs>
내가 쳐줄게. 동남아 퍼트로.
가겠습니다.
나이스. 아니야! 와, 이렇게 살살 쳤는데.
벌써 마음은 흔들렸죠?
그렇죠.
야, 나이스.
<laughs> 그치, 아까 왜.
분명은 잘하는 사람이다.
얘 집어넣겠다. 집어넣어, 집어넣어.
짤.
짤. 조금 더 쳤어야 돼.
오른쪽 느낌으로
이거 보기로 막아야 돼. 잘했다.
와, 잘 쳤다.
어디 하겠어?
와.
잘 쳤다, 잘 쳤다.
아, 쳤다.
Good shot! 우와, 잘 쳤다.
동수가.
이야, 동수가 피시 났어. 피시! 아.
와. 이야.
나이스 파.
참 밟은 것 같은데.
아니야. 한참. 잘 태웠다. 짧네.
들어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들어갔다!
들어가기에 짧다는 뜻이었어.
들어가게 칠 마음이 1도 없었어.
나이스 파.
바람을 이기는 자!
오.
와, 씨야, 뭐 이기야.
야. 자.
지금 좀 작다.
이때야.
이때다, 이때다.
어이. 약간 멈췄다.
오, 샤!
야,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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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이거 바람, 바람, 바람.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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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도로 내려옵니다.
잠정구.
도로 내려왔어요?
잠정구.
있어요.
아, 이때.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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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도로 주변에 다 있어요.
아니, 저거 바람 때문에.
저기 러프 있을 때 러프고 언덕 아래에 있을
으쌰.
오!
들어간다!
와! 와!
너무 셌어.
와, 진짜 잘 쳤다, 근데. 진짜 잘 쳤다.
아, 왜 흘렀지? <laughs>
아.
벽 맞고 나왔어, 벽 맞고.
메롱했어, 메롱. 들어가는 라인이었는데.
들어가! 들어가!
아.
아!
까비, 까비.
응, 잘했다, 잘했다.
보기. 아, 재밌다, 그래도.
우리가 파에 쓰는
자.
천혜향이라고. 좋다.
우와! 나 들어가는 거 아니야?
크다고? 아니, 딱 좋아.
아,
내리막 완전 완전 심하지.
여기서 떨어져야 되는 거네. 이렇게 떨어져야 돼.
진짜 훨씬 많이.
아이고, 애도 조졌다.
아니, 괜찮아.
아, 근데 여기를 타야 되는데.
조졌어, 애도.
피디님, 저 이만큼 봐도 돼요?
태우실게요.
아우, 뒷땅 맞았어.
나는 똑바로. 나는 똑바로. 밀어줄까? 준영아?
아니, 오빠.
있어봐, 해봐.
나이스.
아우, 아우, 씨. 왼쪽 봐야 돼.
으쌰! 와, 진짜 잘 쳤다.
샷.
잠깐, 그럼 나 일단 마무리만 할게. 천천히 보세요, 라인.
너무 많이 밀려있어.
근데 우리도 밀려 있어가지고 지금 우리가 뭐
우리도 기다렸다 쳐. 저분들이 너무 빨리 쳐.
우리가 늦은 게 아니라
오.
돌아!
샷, 괜찮아요.
총알같이 안 나갔는데?
아, 드라이버가 안 맞아. 아이, 어디로 가냐? 선!
이게 150 나가.
46초 0.5번.
와, 머리 진짜.
진짜 잘 쳤다.
나이스.
들어간다. 와!
진짜 잘 쳤다.
나이스.
들어간다. 와!
나이스 파.
어, good shot! 이야, 지대로다.
야.
저기 초록색. 내 공 있는 데까지. 너의 뒤를 따라갈게, 동생. 나도 그거 할 것 같아. 춥다. 아이고야, 이거 뭐하니? 문대는 문대. 오케이.
와, 씨. 와, 너무 너무 생각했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야, 이거 나 넣어야 더블이야.
아, 우주부천? 이런 게 무섭거든.
오, nice.
Nice.
공이 그게 아니라 바람 불어서 공이 때리려고 한 순간에 흔들렸어. 방금.
오, good shot, good shot.
야.
이야.
그래. 언니, 방금 소리가 제일 좋았어.
이야.
Good shot.
와, 야, 우와.
진짜 잘 쳤다. Nice.
아니, 저 해저드잖아요. 아쉽네. 어쨌든
눈에
아우, 아니야. 너무 셌어.
오라라.
오, 좋다. 들어가, 들어가. Good shot.
오른쪽 벙커.
됐어요, 거기까지.
우와.
와, good shot.
들어간다.
들어가.
한가요, 파?
아이, 여기. 탔어?
응. 오빠. 1억이야?
아, 어? 아. 됐다. 휘어, 휘어, 휘어. 그렇지. 쭉쭉쭉. Nice 버디! Nice 버디!
들어가. Nice.
오케이. 네.
샷! 좋아.
옛날 싶을 정도로.
Good shot.
여기서 지면은
너무 쪼그려.
오, 좋다.
아, 진짜. 아까도 저렇게.
감사합니다. 아싸 보기. <laughs> 건시드 보기. 야, 동현이 형님 돌아왔어. 저게 동현이 형님이지. 시원시원하게.
나이스.
Good shot.
우와.
Good shot.
진짜 이쁘게 갔다.
야, 왼쪽 벙커.
잘 갔다.
RP.
어.
어디 하나 가자. 자, 더, 더, 더.
땡겼어. 오야, 되게 뿌예.
지금
아이고야. 와, good shot!
이거 20m
안 돼.
아이고야.
자, 하.
와, 잘 쳤다. 야, 아이고야.
이거 끝까지 오르막이에요?
아싸.
오르막 끝에, 네.
형님 컨니?
오르막 느낌으로 계속 치실래요?
네네.
내리막 끝에
저렇게 올라가네.
오,
Nice, nice.
와, 개잘 쳤다.
좋다, 좋다, 좋다.
개잘 쳤다, 저거.
아우!
저는
나이스.
어렵다.
독수.
1시 방향으로 치면 돼. 아, 잘 치고 이제 1시 방향.
그렇지. 우와!
Good shot.
야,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잘 쳤지?
Nice.
이만큼 굴렀다.
들어갈 뻔도 했어, 오빠.
어?
들어갈 뻔도 했어.
잘 굴렸지.
이것도.
약하다.
아, 동생 오빠 쳤다.
아, 나 지금 동현 오빠 지금 졸졸졸 쫓아다니냐.
<laughs>
일단 둘의 싸움이네, 우리 파파.
나이스.
똑바로, 똑바로 맞네, 똑바로
와.
잘했어요.
맞네.
샷!
나이스 타.
감사합니다.
나는 별로 없을 것 같아.
야, 와, 씨. 개잘 쳤다, 이거. 야, 퀄리티 있었어?
아니야, 캐디 언니가 알려줬어. 빨리 언니.
오, good shot.
야, 와, 너 이번에 백스윙이 아주 천천히 아주.
야, 또 샷. 와, 동수가 잘한다, 너.
잘했지?
너 잘한다. 어?
마지막 샷은 천천히.
노력의 산물이다, 진짜, 동숙이.
퀄리티 있었어. 우와, 이거 오늘의 샷이다.
우와!
와, 진짜 잘 맞았다.